진도에 사는 사람들은 저마다 진돗개에 대한 사연 하나씩 품고 살아간다.
아가들한테 갑시다.
십칠 년 전 진도에 정착한 김신덕 할머니에게는 특별한 가족이 있다. 두 달 전 태어난 새끼들 덕분에 식구가 늘었다.
맞죠? 아유 이뻐. 아유 이뻐. 물끄러기 치자. 우리 백구도 왔네. 백순이도 왔네. 백순이. 자, 황순이. 옳지. 잘해라. 올라가봐. 옳지. 제가 지금 칠십이에요. 별로 좋아하는 것도 흥미있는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애들한테는 완전 빠졌으니까. 열여섯 마리 있어요. 성견.
진돗개와 함께 몸을 움직이면서 집에만 있던 과거와 달리 체력이 좋아졌다. 몸이 건강해지자 삶에 활기가 생겼다. 진돗개들은 한시도 할머니 곁을 떠나지 않는다.
카운터를 닫고 쓰레기통을 비워야 여권 신청을 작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할머니가 하는 말이라면 모두 듣는 녀석인데
어렵고 복잡한 일을 하기에 앞서 쉬운 준답니다.
운동 후 책 읽는 소리는 아무래도 쉽지 않다.
아하. 방해를 받아도 괜찮아요. 포터링을 하는 중에 방해를 받으면 마음이 불편해요.
할머니와 진돗개의 인연은 아픈 동생을 간호하면서 시작됐다.
기분 좋은 감, 이론, 이론상으로는 방해가 문제될 것 없어요. 느긋하게 하다 보면 나머지 가족들이 엄청난 불편을 느끼.
저 진돗개 관심 없었거든요. 어, 이렇게 보니까 동생이 움직이면은 한 아이는 휠체어 앞에서 가고 하나는 뒤따라가고, 잘 때는 앞에서 자고 뒤에서 자고, 그런 아이들이 주인을 잃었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함께 하게 된 거죠.
할머니는 진돗개의 충성심에 반했다.
아픈 동생을 지켜주던 개는 이제 할머니 곁을 지킨다. 수상한 인기척이 들리자 행동대장 백구는 밖으로 나가 상황을 확인하고 근위대장 황구는 할머니를 밀착 경호한다.
누가 왔나 경계하나 보네.
음, 네, 갔다가 살피고 오고.
아무 일이 없는 걸 확인하고서야 돌아온 백구. 진돗개에게 자신이 선택한 주인을 지키는 일은 의무가 아닌 본능이다.
같이 하, 산다고 생각해요. 함께 한다고 생각해요. 가족이죠. 놀러 가자, 이제. 차 타고 놀러 가자. 기다려.
할머니와 진돗개의 가장 행복한 시간.
난 마음이 복잡할 때면 늘 찾아가네.
갑시다. 갑시다. 자,
그 끈이
예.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어, 얘들요. 얘들이 이렇게 내가 잡고는 가지만, 그, 그렇게 땡기지 않아요.
내가 살아가는
천천히 할머니와 보폭을 맞춰 걷는 녀석들. 진돗개는 후각과 시각 정보를 통해 주인의 움직임과 호흡 상태까지 파악한다.
키워보니요, 제가 새로 태어났어요. 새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 전혀 몰랐던 세계, 생각지도 않았던 세계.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는 함께 있지 싶어요. 그 이상의 바람은 없어요, 저는.
이 길은 나에게
진돗개가 있어 낯선 섬 생활도 저물어가는 황혼도 외롭지 않았다.
말해주네. 어서 오라.